친구들 안녕! 오늘 명예 우주대원으로 함께하는 채채 언니예요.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우주탐험과 복합 놀이공간을 함께 즐길 수 있는 옥토끼 우주센터에 나와봤습니다. 와! 옥토끼를 거쳐간 수많은 명예 우주대원들이 있다고 하는데 사실은 진정한 명예우주요원은 저랍니다. 왜냐면 진정한 명예우주대원이 되기 위한 마지막 관문이 남아있거든요. 그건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눈썰매장 코스입니다. 우! 오늘 친구들이랑 다 함께 이 눈썰매 코스를 즐긴 다음에 저 채채 언니가 진정한 명예 우주대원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실 거죠? 자, 그럼 저랑 함께 우주로 떠나볼까요? Let's go! 국내 최초의 항공 우주과학 테마파크인 옥토끼 우주센터. 특히 겨울이 되면 하얀 눈이 소복소복 쌓이면서 겨울 낭만과 스릴을 함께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겨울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옥토끼 우주센터로 저와 함께 떠나보실까요? 떨리는 마음을 가다듬고 지금 눈썰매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타는데 저도 용기 있게 성공해 보도록 할게요. 자신만만한 채채 언니, 과연 잘 탈 수 있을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눈썰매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엄청 높아요. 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잠깐만요. 와, 잠깐 무서운데?
하나, 둘, 셋, 출발하겠습니다.
와, 잠깐만요. 아, 안 무서울까요? <laughs> 아, 어떡해. 아, 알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출발.
으아! 으아! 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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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무서운데. 와, 우리 친구 진짜 대단하다. 이거 어떻게 탔어요? 타봤어요? 진짜 무서워요. 와! <laughs> 피디님, 진짜 재밌었습니다. 아직도 이 스릴에 온몸이 감전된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렇게 추운 겨울만 되면 이제 엄마 아빠한테 엄마, 아빠, 우리 눈썰매장 가자 이렇게 조르곤 했었는데 이제는 제가 다 큰 성인이 돼서 직접 운전해서 눈썰매장을 즐기러 왔습니다. 서울에서 1시간 만에 즐길 수 있는 눈썰매장 오늘 마음껏 즐겨봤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즐거웠나요? 채채 언니와 함께 구경한 옥토끼 우주센터가 너무너무 즐거웠다면 직접 이곳에 찾아와서 우리 친구들도 명예 우주대원이 되어보길 추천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추운 겨울 즐거운 추억 만들고 싶다면 옥토끼 우주센터로 놀러오세요.